네, 안녕하십니까. 일단백티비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 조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지금 어, 저녁도 안 먹고 아침도 안 먹고 계속적으로 이제 코인을 좀 분석을 하다가 또 이제 스택스 코인 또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면서 좀 방송을 바로 켰습니다, 여러분. 자, 스택스 코인입니다, 여러분. 천백 원, 아, 구십오 원으로 내려갔나요? 천백 원 플러스 삼 점 이구 퍼센트 한 삼십 원 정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최근에 이백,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그리고 사백팔십일 선을 어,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어, 터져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좀 가까이 보시도록 할게요. 아, 자, 보자. 일단, 어, 백이십일 선과 이백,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를 할 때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다가 지금 이 사백팔십일 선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사백팔십일 선에 대한 의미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고래들에 대한, 어, 매집 평균 단가다라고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 사백팔십일 선을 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계속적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추세가 아직 안 깨졌죠, 여러분들. 추세. 음, 추세가 아직 안 깨졌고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어, 주가가 계속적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얘기를 해드린 건 전 뭡니까? 여기 무조건 전고점 돌파 무조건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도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어, 모아가야 된다. 매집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오늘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또 중요한 내용들 좀 몇 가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제가 이, 어, 문자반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사월 오일 날, 어, 수요일 날 아랫번호로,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 어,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어떤 코인을 여러분들 선, 어, 선물을 해드렸냐라고 한다면, 어, 밀크코인입니다, 여러분. 밀크코인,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라고 해서, 어, 밀크코인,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매수 이유까지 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받아보시면서, 어, 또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은 이게 사백육십오 원의 근처에 매수를 한 다음에, 어, 칠백이십 원까지 올라갔죠. 어, 단기간에 하루 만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매수 이유와 목표가를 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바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어, 본업이 있습니다. 본업. 내가 매일매일 코인창을 쳐다볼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목표가까지 설정을 해드려서 여러분들 좀 많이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모두 다 들어오셔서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소통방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께 좀 목표가를 같이 드리고 있어요. 매수 이유까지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매수 매도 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고요. 어, 많은 분들 지금 현재 이 소통방 들어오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어차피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매일매일 어, 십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무료방은 어, 처음입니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또 힘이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제 스택스 코인에 대해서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스택스 코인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에스이씨 승인을 받은 코인이라는 점이 인기 요인으로 부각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세계 최대 바이낸스와에 대한 선물 거래 플랫폼으로서 상장한 것도 호재로 지금 현재 분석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가격에 대한 반감기로 발행 수량과 채굴 수량이 줄게 되면 희소성이 증가를 해서 가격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지금 매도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여러분들. 어, 만, 어, 천육백 원, 천육백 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번에 이천 원, 어, 이천 원, 이천오백 원까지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중장기 목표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랫번호로, 어, 스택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대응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어, 스택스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좀 준비를 해왔고요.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여러분들 일단 수급 분석, 그리고 앞으로 상승 모멘텀 한 다섯 가지 정도 제가 정리를 해놨고, 그리고 어, 세 번째 뭡니까? 모멘텀과 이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 얼마 얼마 원 고점까지 여러분들 끌고 가시게 되시면 어, 못해도 한 두 자릿수 이상을 넘어 한 세 자릿수 이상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도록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랫번호로 어, 스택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오에서 십 퍼센트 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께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혼자 잘 하시면 여러분들 뭐 안 보셔도 된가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나, 어, 굉장히 또 중요한 이런 메커니즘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어, 기술적 노하우 무조건, 어, 챙겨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어, 하루에 하루에, 하루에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하루에 딱 한 종목만 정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웨이브 코인, 어, 수익률은 보시지 마시고, 어떤 분들은 뭐 오십만 원 갖고 있으신 분들도 있고 백만 원 갖고 있는 분들도 있고, 지금 예수금이 거의 없으세요. 거의 대부분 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물려있기 때문에 단돈 십만 원만 있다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 어, 오에서 십 퍼센트 한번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이 점 사삼 퍼센트, 그리고 퀀텀 보시면은 오 점 팔사 퍼센트로 오 점 팔사 퍼센트로 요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는데 요거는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얼마를 갖고 있던 저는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차피 제가 무료방으로 하루에 딱 한 종목만 매수를 해서 단기간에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만 있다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못해도 하루에 만 원씩 꾸준하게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카톡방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어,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선물 매매도 지금 현재 카톡방 안에서 좀 같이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라서 예수금이 없다, 예수금이 없지만 단돈 십만 원밖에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십만 원만 있으셔도 요렇게 꾸준하게 백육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먹게 되면 또 이제 크게 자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금이 늘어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십만 원이 백만 원 될 때까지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리딩 해드려가지고 무료로 해드려서 수익 한번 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많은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원금 회복 프로젝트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저는 채널만 크면 됩니다. 어, 채널만 크면 되기 때문에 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하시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한번 비트코인 선물 리딩, 어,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강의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 비트코인 선물에 대해서 뭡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됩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어, 하루에, 어, 이십 분씩 교육을 좀 카톡방 안에서 해드리니까, 어, 편하게 잡아보실 분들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최근에는 어떤 식으로 좀 해드리고 있냐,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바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어, 편하게 매수 매도 하시면서, 어, 일 보는데 하루에 못해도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어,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좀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문자 받아보실 분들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모스 같은 거 이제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단타로 해서 조금 짧게 끊어먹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실 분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매매해드리니까 어, 직장 다니시고 어, 일하시는데 바쁘신 분들 또는 내가 아직 많이 물려 있어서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도지코인 일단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매수 이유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좀 쉽게, 코린이 분들도 내가 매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좀 알려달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근처 매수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백만 원, 아, 백 원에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구십칠 원이나 백삼 원이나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목표가는 십 퍼센트 이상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백 원에서만 매수를 해도 백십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백 원 근처에서만 여러분들이 조금 매수만 해주시게 되시면 조금 잃지 않는 그런 매매를 여러분들께 조금 해드리고 있고요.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맥도날드 결제 허용에 따라서 팔 퍼센트가 급등을 하였는데, 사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부터 지금 현재 외국계 뉴스에서는 계속적으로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들을 좀 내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영어 논문 관련해서 영어 뉴스까지 지금 현재 씨엔엔 그리고 야후에서 나오는 뉴스까지도 제가 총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나왔을 때 좀 더 우리가 빠르게 좀 진입을 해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뉴스를 보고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 매수할 수 있도록 요렇게 도움을 드렸고요. 어, 지금 거의 뭐 한 백이십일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달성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좀 받아보실 분들은 편하게, 어, 들어오셔가지고 아랫번호로 칠칠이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어, 칠칠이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드리냐? 어, 하루에 오전 오후입니다. 오전 오후. 오전 오후에 이 브리핑을 좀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시황을 먼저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황도 모르고 금리도 모르고 환율도 모르고 물가도 모르는데 우리가 그냥 대충적으로 매수를 하게 되면 지수가 계속적으로 하락하게 되면 손을 쓸 수가 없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시황 보는 법 좀 배우고 싶습니다. 배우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요렇게 매일매일 하루에 한 이십 줄에서 한 삼십 줄 정도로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의 마음만 먹으면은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조금 이길 수 있는 방법, 수익이 좀 꾸준하게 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제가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전장에서는 단기 저점 찍고 재차 끌어올리는 상황으로 한 기세를 바탕으로 지표 발표와 더불어 단기 고점 돌파 시 요렇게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요런 거를 이제 한 한 달 정도만 좀 따라가 보시면서 카톡방 들어오셔서 어, 지금 뭐 소통은 하시고 있지만 한 달 정도 요렇게 시황 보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에 대한 실력이 크게 어, 좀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이 일정이 있으면 일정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어, 지수가 상승을 할지 내려갈지 두 가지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도 오전 오후 브리핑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시황에 대한 공부법을 먼저 우리가 전체적으로 시황을 먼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공을 해요. 어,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매수가 삼백육십오 원 근처 매수, 목표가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셔가지고 미쳤다, 죽어보자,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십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여기서 이제 세럼 코인을 매수해서 단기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거죠. 어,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일월 이일 날 어느 정도 바닥이 잡혔을 때 여러분들 일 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일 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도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라고 해서 이 솔라나 코인을 제가 또 매수를 시켰어요. 솔라나 코인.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백이, 만 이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게 지금 현재 삼만 이천 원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주일 만에 어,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런 내용들 계속적으로 문자도 보내드리고 카톡방에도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크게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그리고 이제 십이월 오일 날 매수가 엑신 인피니티 매수 시켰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감사합니다. 매일 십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무료방은 처음입니다. 무료방 처음이죠. 정말로 무료방입니다, 여러분. 절대 일제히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역시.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엑신 인피니티 같은 경우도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플러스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구독 눌러주시게 되시면 일 년 기념 이벤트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시장 지수가 폭락할 때 급등하는 코인 오, 비트코인 반감기에 따른 전망, 볼린저 밴드 삼십 분봉 매매 기법, 요런 것들 다 피디에프로 여러분들께 어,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수익 내보실 분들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코인 일타픽 티비에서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